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일명 배치기 아니면 head up 이런 말로 많이 쓰이고 있는 얼리 익스텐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혹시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많이 들어보셨나요? 그렇죠. 레슨을 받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들으셨을 거고, 아니면은 왜 그 동작이 나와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얼리 익스텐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 얼리 익스텐션이 안 나오게 하려면 어떤 방법을 해야 되고 어떻게 트레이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오늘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얼리 익스텐션이 무엇인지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려야 할 건데, 아마 이런 동작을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자, 뭐냐면은 스윙을 할 때 보통 프로들이 얘기할 때 어, head up 하지 마세요, 아니면은 어, 배치기 하지 마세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을 텐데요. 이 스윙에서 요 스윙과 이 스윙과의 차이점을 아시겠나요? 물론 눈에 보이는 거는 오른발이 들리고 안 들리고 차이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오른발이 뭐 들리는 것도 어느 정도 역할을 하겠지만, 요 spine, early, early extension이라는 거는 이 spine angle이 스윙을 할 때 다운스윙 내려올 때 미리 이렇게 일어나는 동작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리 익스텐션을 제대로 이루어지게 된다면은 이 스윙을 한다 하더라도 이 spine 각은 그대로 유지가 된 상태에서 피니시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이쁜 동작이 나올 수도 있고 정확한 타구와 힘 있는 파워샷을 같이 느낄 수가 있겠죠. 그럼 얼리 익스텐션이 왜 발생하게 되느냐? 첫 번째로는 뭐 보통 여성분들한테도 나타나기는 하는데 주로 남성분들이 더 많아요. 왜냐면 남성분들은 근육이 경직되어 있거나 또 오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근육이 이완되는 것보다는 수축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특히 이 발목 관절, 이 발목 관절과 아니면 강하게 힘을 쓰려다 보니까 이 상체, 상체 근육이 경직돼 가지고 이렇게 일어나는 경우, spine angle이 펴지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리고 또 이 골반, 골반이 이 상하체 분리가 잘 돼야 되거든요. 하체는 잡아주고 상체는 돌려주고.
이런 동작이 이렇게 상하체가 좀 잘 분리가 되면은 일어나지 않는데, 보통 이제 직장인들은 술 마시고 뭐 하다 보면 이제 배 나오고, 그다음에 보통 이렇게 회전하는 일이 일상생활에는 없잖아요. 근데 골프에서는 주로 회전력을 많이 하는 운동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하는 거다 보니까 몸에서 그게 그 동작이 익숙치가 않은 거죠. 그러면 예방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계속 이렇게 방망이를 들고 있는데요. 음, 저는 골프 클럽으로 트레이닝 하는 것보다는 이런 방망이로 트레이닝 하는 게 저는 제일 좋다라고 보여져요. 왜냐면은 방망이를 들면은 부담감이 없거든요. 여러분들도 방망이 들면 부담감 있으신가요? 물론 이 방망이는 삼십 온즈짜리, 그러니까 좀 무거운 거죠. 무거운 거라서 이렇게 뭐 힘이 없으신 분들은 들면 좀 부담될 수 있지만은 뭐 저는 남자니까. 네. 그래서 이 방망이질을 저는 가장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데, 그렇죠. 무조건 기승전결 저는 무조건 방망이만 얘기를 하죠. 왜냐면 방망이만큼 좋은 트레이닝이 없기 때문에 저는 항상 방망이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걸로 트레이닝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체는 잡아주시고요. 최대한 상체로는 요 크로스 동작을 할 거예요. 그렇죠? 크로스 동작을 하면서 이거를 일명 엘 투 엘이라고 하는데 엘 투 엘. 그래서 엘 투 엘 동작을 하시면서 지금 오른발 보이시죠? 오른발을 띄지 않고 최대한 하체는 잡아주고 상체로만 이렇게 회전을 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이 엘 투 엘 동작만 한다 하더라도 스파인 앵글은 최대한 유지해 줄 수가 있거든요. 이 뒤에 골반 쪽을 보시, 엉덩이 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와 그대로 유지해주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방망이 들고 제가 늘 하는 거 구십 도, 구십 도 돌려주고 내려서 구십 도, 구십 도 돌려줘서 구십 도, 요 동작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그 얼리 익스텐션 동작을 방지할 수 있는 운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요 동작이 좀 어렵다면 그냥 여기서 waggling 하듯이 한번 올려주기도 해보고, 그리고 시선은 저는 지금 카메라를 보고 있지만 항상 지면을 본 상태에서 이렇게만 해주셔도 충분하다는 거죠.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요 동작. 그러면 피니쉬는 언제 하냐? 이렇게 올려줬다고 쳐요. 여기서 오른발만 이렇게 두면은 자연스러운 피니쉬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다운스윙 내려올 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이 수직 낙하를 하면서 오른발 같이 든다는 말이죠. 그리고 얘가 안, 오른발이 안으로 들어가서 턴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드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드는 경우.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다리 간격이 벌어지면서 상체도 이렇게 일어나지는 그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죠. 어, 이거 조금 휘둘렀다고 지금 제가 숨이 차네요. 숨 좀 고르고요. 아, 운동을 계속 해야 되는데, 네, 저도 이제 운동을 많이 안 하네요. <clears throat> 네, 그럼 또 이거를 방망이가 말고 맨손으로 아니면은 뭐 간단한 기구를 사용해서 이 발목과 이 골반을 어떻게 풀어줄 수 있느냐. 일단은 발목 관절을 이렇게 좀 스트레칭을 해주고 좀 근력을 좀 키워주는 거는 보통 계단, 계단에서 이 발볼까지, 발볼 있잖아요. 발볼까지 딱 쓴 상태에서 뒤꿈치를 쭉 들어주시고 난 다음에 또 쭉 내려주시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꿈치를 쭉 든 다음에 다시 뒤꿈치를 쭉 내려주시고 쭉 들어주시고 쭉 내려주시고 쭉 들어주시고 쭉 내려주시고, 요 동작을 좀 해주시면은요, 어, 발목 인대, 아킬레스건이랑 그쪽 인대 근, 근육을 좀 트레이닝도 해주고 좀 이완을, 이완 수축해주는 운동이 되고요. 아니면 방망이 들고 있으니까 방망이를 그냥 발 편하게 한 발끝에서 한 사 인치에서 오 인치 정도, 좀 이 정도 좀 떨어뜨려 주시고, 아, 좀 더 앞으로 갈까요? 음, 떨어뜨려 주시고 얘를 쭉 내려주신 상태에서 무릎 끝이 허리 피시고 요 동작, 이렇게 무릎이 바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에서 쭉 앞쪽으로, 그래서 그 다음에 반대쪽도 내려준 상태에서 방망이 있는 데까지 쭉 밀어주시고 갔다가 쭉 밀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발목에 좀 인대를, 근육을 좀 이완 수축을 좀 해주는 그런 트레이닝 해주시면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웃긴 동작인데 골반, 골반과 상체를 좀 상하체를 분리시키는 거는 딱 잡고 어드레스, 어드레스 정도 각도로 이렇게 잡아도 되고 더 숙여도 돼요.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중심 잡아주고 골반 한쪽 빼주고, 어, 전 이쪽이 좀 잘 안 되기는 하네요. 네, 해주고 해주고 해주고. 어, 저도 이쪽은 잘 되는데 왜 이쪽은 임팩트 때 많이 나오는 동작이니까 많이 하는데 백스윙 할 때는 최대한 이 발을 잡고 틀어주잖아요. 근데 저도 이쪽은 좀 잘 안 되기는 해요. 하지만 요 동작으로 해서 좀 재밌죠. 동작이 좀 웃기죠. 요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쪽 뒤에 기립근 쪽에 근육이 늘어졌다 줄어들어 늘어졌다 줄어들었다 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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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그러면 중요한 건 두 개 다 했어요. 발목, 허리. 발목과 허리를 이런 식으로 좀 잡아주시면은 당신 분명히 얼리 익스텐션은 잡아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동작들은 뭐 이제 뭐 로테이션을 한다던가 뭐 이런 거는 그 다음 문제니까, 일단 백스윙 들어가서 다운스윙 내려갈 때 상체가 이렇게 일어나지 않고 그대로 각을 유지해줘서 들어가는 멋진 다운스윙도 분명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숨찹니다. 끝!
그리고 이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동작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요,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또 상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류스골프랩의 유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